네, 여러분 병신년이에요.
2016년 병신년, 병신년이.
후동을 감탄했는데요?
기분이 너무 나쁠 것 같은데요?
심화형이야?
뭐 굴다리 뛰어가야 돼? 뭐야?
아, 호비가 연기해야 된다 생각해. 자, 정말 정말 명품 연기잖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3월 29일 올림픽홀로 아미분들이 소집명령이 떨어졌다. 저녁 6시까지 절대 늦지 말고 오도록.
여러분, 3월 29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바로 아미 여러분과 저의 첫 소개팅 날입니다. 꼭 와주실 거죠? 안 오면 슬플 거예요. 기부 기부.
아미 여러분, 저희가 창단식을 위해 어마무지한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여태껏 한 번도 보지 못한 그런 무대를 준비했으니까 막 꼭 잡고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무대인지 궁금하시다고요?
긴장 단디하셔야 될 게 우리 방탄이들이 여러분들께 처음 선보이시는 유닛 무대가 있습니다. 떠떠떠떠떠떠 딸깍. 여보세요? 뭐라고? 진짜? Oh my God. 오케이, 알겠어. 내가 전달할게. 여러분, 무대에서도 행사에서도 한 번도 선보인 적 없었던 우리 방탄이들의 무대가 공개된다고 합니다. 기대해주세요.
그 곡을 하게 될 줄이야. 안 오면 후회하게 될 거예요. 100% 후회하게 될 거예요. 100% 100% 후회하게 될 걸. 후회하게 될 걸. 후회하게 될 걸. 후회하게 될 걸.
아, 여러분 이건 무슨 <laughs> 이거 콘서트 수준이네요, 여러분.
개 될 거야.
이건 뭐 벌써부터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여러분 큐시트를 보면 이런 것도 있네요. 진짜 사나이 방탄소년단? 뭐 이건 내가 이거 완전 내지. 이거는 박지민이 이거 딱 낸 거 같은데 이거.
그리고 저희는 아빠 다리면서 올림픽홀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빨리 오세요. 안 그러면 다리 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개 될 걸. 후회 개 될 걸. 개 될 걸. 개 될 걸. 꼭 와야 돼요. 꼭 와야 돼요. 안 그러면 후회야 개 될 걸.
아, 개 될 걸. 아, 개 될 걸.
나나나나나나나나니노니라니노.